머리가 좀 더 진해지니까 못 알아보는 거예요. 반삭한 거랑 저거랑. 야, 지금 되게 자연스러워서 몰랐어. 완전 몰랐어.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. 제가 삼각형으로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별 그게 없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약간만 이렇게 돼도 이목구비가 집중돼서 어쩐지 너 얼굴 이목구비가 되게 달라졌다고.
아,
느낌이 더 세졌대요.
더 세졌다고요?
<laughs> 그러니까 뚜렷해지니까 뭔가 되게 분위기가 묘하게 또 바뀌었대요.
어.
음,
그래서 지금 되게 만족하고 후회가 없죠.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, 제대로.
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했어요.
네.
이제 1% 됐다. 이제 한 5% 했다.
예, 맞아요, 맞아요.
뭐 이러니까 좀 더 이제 그라데이션 들어가고 뭐 이렇게 진해지고 더 내려오고 이러면은 야, 나 인기 많아지겠네.
예.
<laughs>
그럼요.
눈앞으로 머리를 갖다 댔죠. 보라고.
음,
<laughs> 그 M자 한번 상담 받아보고 싶은데 정말 티가 안 나냐 그래서 거기서 또 머리 갖다 들이밀었죠.
네네.
<laughs> 보라고. 이게 지금 한 거라고.
아유, 감사합니다.
처음에는 이것도 엄청 반대했어요. 얘기하자마자 그럴 거면 짐 싸서 나가라고.
아, 이거 하는데도요?
네.
어디 집에서요?
그랬더니만 네.
어,
그래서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이제 점점 엄마가 신기해가지고 이제 엄마는 앞에서 저를 계속 보잖아요. 거의 30년을 봐왔잖아요. 그리고 머리 빠진 거를 10년을 가까이 봤고, 그러니까
음,
티가 이제 많이 안 난다는 게 이제 눈에 보이니까 정말 주변에서 몰라요.
어,
그냥 처음 만나는 사람들도 이 머리로 그냥 가면은 그냥 원래 반삭하고 다니는 사람인 거 알아요.
어.
음, 네네.
여기는 약간 휑하고 여기가 지금 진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 본인 머리처럼. 여기 약간 정수리 원래 없던 거 아니까.
네.
그러니까 이러고 돌아다니니까 엄마가 봐봐 봐봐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내려다봐요 맨날. 원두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코가 막혀. 영상에 그대로 남을 것 같은데 살쪄가는 과정이. <laughs>
아이, 뭐, 저도 있는걸요.
그래도 좀
잘 남아있네요.
면도도 하고 이제
음,
그래가지고 원래 가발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건 또 너무 답답할 것 같고 이제는 밀고 다니는 시기가 너무 오래돼가지고.
그렇죠, 그렇죠. 또 느낌이 다르시네요.
네? 이 느낌 남네.
<laughs>
볼 때마다 신기해.
다음 주에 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수고하세요.
네.